실물을 처음 봤을 때 가장 심쿵했던 동료 혹은 선후배 가수는?
잠깐만. 네.
<laughs> 시간이 가요.
태진 오빠로 가실게요. 태진 오빠!
태진, 오! 작년 초에 현역가왕 시즌 1의 우승자가 됐는데 우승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요?
비결, 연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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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.
연습! 한 곡의 무대를 완성하기 위해 가장 많이 연습한 적은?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부른 적이 있습니다. 아, 안 돼.
끝났어! 지금 한 페이지를 못했어요! 생각을 평소에 많이 하신 분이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그나마 생각 안 하고 조금 빨리 대답을 해주신 편인 것 같기는 한데, 아, 난 뒤에 이렇게, 뒤에 게 궁금한데 나는 진짜로.
<laughs> 열심히 했는데.
일단은 여동생이 있어요?
네. 네, 제가 여동생이 있어요. 제 K 장녀예요.
첫째구나. <laughs> K장이야.
<laughs>
괜히 왠지 막내 아니면 외동딸일 것 같아요.
제가, 근데 많이 놀라시더라고요.
응.
제가 장녀라고 하면.
그러니까요.
네.
그렇구나. 그 가수를 꿈꾸게 한 사람이 송가인 선배님이에요?
네, 가인 선배님을 제가, 가인 선배님 미스트롯 경연 당시 때 용두산 엘레지라는 곡을 부르시는 거 보고 제가 그때 반해가지고 트로트를 시작하게 됐어요.
네. 아, 그때?